안녕하십니까. 경산의 갑을농원 정준하입니다. 오늘 또 블루베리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오늘은 블루베리 농, 이제 농사를 지으면서 식재해야 될 시기, 그 다음에 품종, 뭐 가격, 뭐 여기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뭐 여기는 이제 보시면 옆에 이렇게 삽을 세워놨습니다만은 밑에 일곱 치 포트고 그 메도우락 삼 년생입니다. 예, 나무가 뭐 삽길이 정도 전후 되니까 뭐 나무는 뭐 기가 막힙니다. 아주 좋습니다. 요거는 이따가 그 영상에다가 이 글을 올려드리겠습니다. 예, 요거는 이제 메도우락, 예, 이 년생, 예, 포트가 다섯 치 포트입니다. 아, 이것도 묘목이 뭐 기가 막힙니다. 예, 요거는 금액이 이 년생은 예, 한 주당에 팔천 원이고 삼 년생은 만 원입니다. 예, 자리를 옮겨서 듀크하고 유한오브, 유한오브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예, 요거는 듀크입니다. 듀크 이 년생. 듀크 이 년생은 예, 금액이 팔천 원입니다. 포트는 예, 다섯 치 포트에 들어가 있습니다. 예, 나무도 뭐 아주 좋습니다. 예, 여기 보시면 예, 유한오브. 예, 유한오브가 요거는 삼 년생입니다. 예, 삼 년생인데 일곱 치 포트에 들어있고 금액은 만 원입니다. 블루베리를 뭐 가을에 심는 분도 계시고 봄에 심는 분도 계시는데, 왜 가을에 식재를 하고 분갈이를 해야 되느냐면 그 이유를 제가 그, 그 부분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첫째는 가을에 분갈이를 해가지고 예, 이 심으면 첫째 겨울 동안에 잔뿌리 미세근이 내립니다. 잔뿌리가 내리고 해동이 됐을 때 바로 예, 순이 터져 가지고 자라기 때문에 가을, 이제 가을에 식재하는 것보다 봄에 식재하는 것은 예, 잔뿌리가 내리고 그 다음에 이 성장하는 이제 속도가 가을에 식재하는 것보다가 예, 봄에 식재하는 것이 많이 느립니다. 그래서 나무를 아시는 분들은 가능한 한 예, 봄에 식재하는 것이 예, 예, 뭐 불리하고 가을에 식재하는 것이 그 미세가 내리기 때문에 굉장히 좋습니다. 오늘은 요거 세 가지 뭐 듀크하고 유한오브하고 예, 메도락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. 이상입니다.